지금 설치하고 있는 LED 조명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거실등을 교체하실 때 LED 조명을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가장 큰 장점은 전기요금 절감입니다. LED 조명은 기존 형광등이나 백열등에 비해 소비 전력이 훨씬 낮습니다. 같은 밝기 기준으로 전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거실처럼 하루 사용 시간이 긴 공간에서는 매달 전기요금 차이가 체감될 정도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수명입니다. LED 조명은 평균적으로 3만에서 5만 시간 이상 사용이 가능해 한번 설치하면 수년간 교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형광등처럼 자주 안전기나 램프를 교체할 필요가 없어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세 번째는 밝기와 시인성입니다. LED는 전원을 켜는 즉시 최대 밝기로 점등되고 깜빡임이 거의 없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피로가 적습니다. 거실이나 주방처럼 가족들이 오래 머무는 공간에 특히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안전성입니다. LED 조명은 발열이 적어 장시간 켜두어도 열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화재 위험이 줄어들고 여름철 실내 온도 상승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거나 천장이 낮은 공간에서도 비교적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색감과 분위기 연출 부분도 장점입니다. LED 조명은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등 다양한 색온도를 선택할 수 있어 공간 용도에 맞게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자연스럽고 밝은 주백색을, 휴식 공간에는 전구색을 많이 선택하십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LED 조명은 장점이 있습니다. 슬림한 구조로 제작되어 천장에 밀착 설치가 가능하고 공간이 더 넓고 깔끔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조명을 교체하고 싶을 때 특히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적인 부분입니다. LED 조명은 수은 같은 유해 물질이 없고 전력 사용량이 적어 에너지 절감 효과가 큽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친환경적인 조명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LED 조명은 전기요금, 수명, 밝기, 안전성, 디자인까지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조명입니다. 거실등 교체를 고민 중이시라면 LED 조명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